자, 주제찾기 패턴 15번째입니다. 벌써. 15번째는 메인이 없는 열거문이야. 자, 기본 독해 패턴이 어떻게 됩니까? 기본 패턴. 먼저 도입이 있죠. 도입이 이제 플러스로 나올 수도 있고 마이너스로 나올 수도 있고, 마이너스로 나오면 이제 but이 나오면서 뭐가 나오는 거야? 메인이 나오는 거죠. 지금 메인이 나오고, 플러스는 뭐예요? 그냥 밑밥 까는 거죠. 그게 플러스고, 그리고 이제 메인이 나오고. 자, 저자는 항상 신정보를 주려고 한다. 근데 우리가 저자가 누군지 알고 그 말을 믿겠어요. 그래서 다음에 나오는 게 supporting 장치죠. 주제에 대한 객관성을 확보하기 위한 장치죠. Supporting이 많으면 많을수록 글은 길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결론. 결론은 주제를 다시 한번 강조하기 위해서 쓰는 거니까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거죠. 이게 이제 독해의 기본 패턴인데 저자가 도입 부분하고 메인 부분을 날려버리는 거야. 그러면서 문제를 가공하게 되는 거죠. 그치? 그러면 우리는 supporting만 보고 주제를 유추해야 됩니다. 그런 패턴이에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어디에 있는, 자, 현대사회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hooked 되어 있대요. 자, hook이 뭐냐 하면 낚싯바늘이죠. 낚싯바늘로 물고기를 잡잖아요. 우리말로 이걸 뭐라 그러죠? 코 꼈다, 낚였다, 코 끼었다 그러죠. 그게 hook이야. 그래서 어디에 코 끼어 있는 거야. 낚여 있는 거야. 그래서 어디 어디에 중독되다죠. 중독되다. 이건 외워야 돼요. 어디에 중독되어 있냐면 TV에 중독되어 있다. 자, 첫 번째 내용은 뭐예요? TV에 대한 중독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네요. 자, 얘 뭐예요? 바보 상자죠. 그치? 우리는 TV의 별명이 바보 상자잖아요. 그치? 왜 그런가? 왜 바보 상자라고 했을까? 이게 중요하면 설명해 주겠죠. 그치? 자, 얘가 자, idiot box가 TV인지 아는 게 중요한 거야. 자, 뭐가 되었냐면, 뭐가 됐어? 충동 얘기 나와야겠죠, 다음에는. 뒷문장은 앞문장을 supporting 해야 되니까. 세 번째 부모가 되었다. 누구에게? 아이들에게는. 두 번째 배우자가 되었다. 누구에게는? 와이프와 남편에게는. 그러니까 자, 이게 무슨 말이야? 그냥 중독되었다. 이 얘기고요. 두 번째, 이 단어를 모르면 이 단어를 풀어준 게 뭐야? 얘죠. 그치? 얘죠. 이렇게 이제 읽으면 돼요, 독해는.
자, indeed는 언제 쓴다 그랬죠? 앞에 내용을 숫자로 풀어줄 때 쓰는 거죠. 다시 말하면 숫자로 풀어주지 않더라도 앞에 내용에 대한 부연 설명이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래서 앞에 내용 그대로 써야 돼요. 그죠? 자, 가정에서 가로 열고 닫고 일부 가정에서 아이들과 개개의 개별적 부모들이 보냅니다. 더 많은 시간을 보내요. 누구와 함께 보내? 텔레비전과 함께. 뭐보다? 서로 서로 보다. 자, 요까지도 다 똑같이 첫 문장을 supporting하고 있습니다. 비판가들은 욕하는 사람이야. Criticize가 뭐야? 욕하다야. 그러니까 비판가들은 that 이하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자, that 이하 무슨 내용 나와야 돼? TV에 대한 중독 내용 나와야 돼요. 그치? 계속 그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passively 수동적으로 TV를 시청하는 것은, 자, 동명사 주어예요. 그래서 단수 취급하고 있고 동명사는 동사의 역할을 하죠. 그래서 부사의 수식을 앞에서 받고 있다. 자, 준동사는 뭐야? 동사가 아닌 자리에서 동사의 역할을 하죠. 그래서 목적어를 받을 수 있죠. 두 번째 부사의 수식도 받을 수 있죠. 자, TV를 수동적으로 본다는 얘기야. 는 너무나 too는 항상 마이너스 어감이죠. 너무나 지나치게 흡수되어서, 그래서 too는 너무나 이렇게 하지 말고 지나치게 이렇게 해석을 하면 완벽하게 마이너스의 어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흡수되어 있대요. 우리 시간과 주의를 지나치게 흡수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뺏어간다는 얘기겠죠. 우리와 관심을. 자, 다시 말해서 앞문장을 또 부연해 주죠. Not only는 당연하고 B조차도, A는 당연하고 B조차도. A는 뭐가 나와야 돼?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가 나와야 돼요. 자, 보자. 우리 이제 논리 패턴으로 풉니다. 앞문장과 뒷문장 사이의 관계를 한번 보세요. Changing signal 있나요? Not 있죠. 맞습니까? 그러면 앞뒤는 반대말 하나 나와야 돼. Passive하고 충분한 요렇게 해서 얘가 반대말이죠. 요렇게 해보세요.
아, 그러면 수동적으로 TV를 본다는 얘기는 뭐야? 움직이지 않는다는 얘기네요. TV 보다 보면 운동 안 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신체적 운동, 충분한 신체적 운동을 얻을 수 없다는 거죠. 그쵸? 우리 정신적 활동, 이거는 당연한 거야. 됐죠? Not only A but also B에서 A는 구정보야. 내가 알고 있는 정보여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강조하는 거는 뭐다? 그쵸? But also를, 아이고, 발로 이거 치면 안 돼. 자꾸 꺼진다. 강조하는 거죠. 자, 정말 하고 싶은 얘기는 뭐야? 자극하지 못한대요. 우리 정신적 활동도 자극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정신적 활동도 자극하지 않기 때문에 뭐예요? Not either 쓴 거고 바보 상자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치? 생각을 못하게 하는 거잖아. 그래서 1문단은 중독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죠? 그럼 이 글은 TV의 중독이어야죠. 중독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여기 another를 쓰고 있어. 또 다른 문제점. 자, another는 언제 씁니까? 셋 이상일 때 쓸 수 있죠. 셋 이상일 때. 그런데 문제점이라면 문제점이 셋 이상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 중독을 얘기했다가 또 다른 문제라고 했으니까 얘도 문제점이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첫 번째 중독도 문제점이라는 걸 알아야 돼. 자, 그럼 주제는 뭐가 나와야 돼? TV의 문제점 또는 TV가 지금 핵심어잖아. 그러니까 TV의 문제점, TV의 악영향. 아무튼 주제는 TV 쓰고 핵심어 쓰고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해서 마이너스 단어 하나 쓰면 되죠. 그럼 그 제목이 되는 거죠. 자, 또 다른 문제점은 뭐냐? 앞에 나온 중독 얘기하면 안 돼요. 자, 경향인데 어떤 경향이에요? Copycat 행동에 대한 경향이다. 자, copycat이야. 자, 이 단어를 모르면 괜찮죠? Copycat이 뭔지 중요하면 뒤에서 이제 가르쳐 주겠죠. 이게 문제점이라고 했으니까 뒤에서 풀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copycat이라는 게 이 단어가 뭔지 몰라도 떨 필요가 없다 이거야. 그치? 그러니까 독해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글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 원리만 알면 단어 한두 개 모른다고 해서 쫄 필요는 없다. 자, 근데 우리는 copycat 알아야 돼요. TV 폭력을 많이 본 애들이 그 폭력을 따라하죠. 그치? TV 같은 어떤 대중매체를 보고 따라하는 행위를 copycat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방 범죄자라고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시 말하면 우리는 옷을 입고 얘기하고 행동합니다. In way, 방식으로. 무슨 방식으로? 이렇게. 우리가 model after 밑줄 긋고요. after가 본떠서라는 뜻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모델 만드는 거잖아. Model after 따라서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본떠 만들다라는 뜻이죠. 다시 말하면 뭔가를 따라하는 거겠죠. 이 글에서는 등장인물들, TV에 나온 등장인물들을 따라하는 방식으로. 아, 그럼 여기 나오네. 따라하는 방식이 copycat이구나. TV나 movie에서 하는 것을 따라하는 게 copycat이구나. 금방 알 수 있죠. 자, 이것은 따라하는 copycat 행동은 특히 worry, some이 붙으면 뭔가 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이 좀 있는 거니까 우려된다라는 얘기겠죠. 왜 우려가 돼요? 왜냐하면 너무나 많은 수나 양이면 이렇게 한정적으로 읽는 거야. 너무나 많은 이러한 프로그램들이, 이때 프로그램은 뭐야? TV나 movie들이 과도하리 많지. 과도하리 많지. 폭력적이고 성적으로 suggestive, 음란한. 요 단어 중요합니다. Suggest가 제안하다죠. 그치? 근데 뭔가 제안하는데, 그치? 성적으로 제안을 하는 거야. 암시하는 거죠. 성적인 암시를 주는 거죠. 이거 잘하는 대표적인 탤런트 누구 있죠? 신동엽이 있죠. 그죠? 어우, 이거 빵빵한데 뭐 이러면서, 그지? 왜? 신동엽이 누군지 모른다. 당연히 공부하느라고, 그치? 신동엽이 누군지 몰라야죠. 그래서 suggestive는 음란한이란 뜻입니다. 자, 많은 법을 전문가는 생각한대요. 자, 많은 법을 다루는 전문가래. 전문가가 등장했네요. 전문가의 말에는 주제를 포함할 수 있다죠. 눈을 크게 뜨고 읽어야 돼요. 전문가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delinquency 뭐예요? 비행이죠. 비행. 이거 어휘어법 시간에 배웠죠? 비행 문제들이 여기서 delinquency 단어 모르면 무슨 단어하고 똑같아야 돼요? 이 단어하고 똑같아야죠. 지금 이거 copycat 행동 계속 설명하고 있는 거잖아. 자, be made worse 하면은 바로 들어가서 읽어야 되죠. make가 나오고 오형식이야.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나오죠. 그래서 원인과 결과죠. 주어가 원인이고 얘가 결과인데 수동태로 빠지면 목적어가 주어로 가면서 is made가 되고 목적격 보어가 되죠. 그럼 이렇게 결과만 얘기하는 거죠. 그치? 그래서 이러한 비행 문제들이 훨씬 더 나빠진다. 이렇게 읽으면 돼요. 그치? 뭐 함으로써 by ing 쓰고 있고요. 얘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죠. 이렇게 주어 동사로 해석을 해야겠네요. 젊은 사람들이 뭐 함으로써 뭐 해야 돼? Copycat 얘기 나와야 돼요. Copycat은 뭐야? 얘네 또 설명하고 있네요. 그치? 매체에서 그들이 본 것을 모방함으로써 젊은 사람들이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이 문제점이 나왔잖아. 문제점 나왔죠? TV에 대한 문제점 두 개가 나왔잖아요. 중독, 그리고 copycat. 모든 글은 문제점을 제시하면 이게 뭐야? 토픽을 제시한 거죠. 그럼 뭐 다음에 뭐 나와야 돼? 솔루션 나와야죠. 그렇죠? 자, 다음에 두 개의 단계가 두 가지 여기선 조치라고 해야겠죠. 취해질 필요가 있다. 자, 이때 왜 be taken이라고 썼는지 알아야 돼요. Take a measure 또는 step. 얘가 뭐예요? 조치를 취하다죠. 얘가 수동태로 바뀐 거죠. 그래서 be take, to be taken이 왜 쓰여졌는지도 알아야 됩니다. 자, 요 정도 하면 될까요? 요런 것들 왜 take 쓰냐 묻지 마세요. 왜 조치를 취하다에 take를 쓰느냐. 이거 collocation이라고 하는데, 그치? 뭐하고 똑같냐 하면 우리가 흉보다라고 하잖아요. 왜 보다야? 국문학자도 몰라요. 영문학자도 왜 take 쓰는지 몰라요. 대표적으로 뭐가 있어? 일하다, do the job. 그치? 진보하다, make progress. 왜 make 쓰냐? 그 collocation이야. 자, 버스 타다, take the bus. 그쵸? take step 이런 거란 말이야. 샤워하다, 사진 찍다, 뭐 take a shower, take a photo. 그치? 자, 요 정도 하고요. 두 가지 그 조치. 이제부터는 뭐가 나오는 거야? 해결책 나오는 거죠. 해결책이 뒷문장에 나와야겠네요. 자, 자, 왜 전문가들은 비난하냐? TV를. 그치? 자, blame, 비난, 칭찬, 감사를 나타내는 동사가 나오고 somebody가 나오고 for를 쓰죠. 이유의 전치사죠. 뭐 때문에 누구를 비난하다죠. 전문가들은 너무나 많은 범죄적 행동, 젊은이들 사이에, 그치? 행위 때문에 이유죠. 이유. TV를 비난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 자, 그러면 전문가 얘기가 나오고 범죄 행동이 나오고 이 범죄 행동이 이제 얘겠죠. delinquency겠죠. 그치? 그러면은 두 번째 문제점인 copycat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겠죠. 주제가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가 delinquency, 우리가 요거 배웠죠? Juvenile. Juvenile이 뭐라고? 청소년의. 그쵸? 청소년의 delinquency. 이렇게 하면은 비청소년 범죄예요. 청소년 범죄. 자, 우리는 그러면 뭐 얘기해야 돼? Copycat 얘기해야 돼요. Copycat 얘기해야겠죠. 그쵸? 얘가 뭐다? 모방하는 거잖아요. 이제 정답 B번이죠. Encourage 다음에 부정적 의미의, 부정의미의 목적어가 나오면 용기를 북돋우다 뭐 이런 뜻이 아니야. 조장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따라하니까 문제인 거죠. Imitating이라는 단어를 paraphrasing 한 게 답이 나와야겠죠. 그지? 따라하는 게 문제다. 자, 다음 문장은 이 페이지의 작가가 address, 다루다죠. 뭘 다뤄야 돼? 해결책 다뤄야겠죠. 그쵸? 그런데 여기 보니까 어디 보자. 두 가지 단계가 있다 그랬으니까 a couple of 아주 좋죠? 정답 A번. 두 가지 조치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해야겠죠? 자, 요렇게 메인이 없는 거. 그치? 주제문은 어떻게, 지금 주제문 찾기는 안 나왔어요. 그죠? 주제문은 TV에 대한 문제점. 이 주제가 나와야 돼. 또는 TV에 대한 악영향. TV 핵심어 쓰고 마이너스 단어 써야 된다는 얘기죠. 자, 요 정도 하겠습니다.